안녕하세요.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 오늘의 책은 나를 살리는 건강습관 65라는 책입니다. 건강한 습관이란 어떤 것일까 궁금해서 이 책을 찾게 되었죠. 제 기준으로 중요한 두 가지 핵심 내용 공유드립니다. 첫 번째는 자연에 가까운 음식 먹기, 두 번째는 바른 자세 유지하기입니다. 첫 번째인 자연에 가까운 음식은 각종 영양소가 가공되지 않은 상태라서 몸에 좋겠죠. 자연에 있던 채소와 음식들은 가공되면서 영양소를 잃어버리고 식품 보존제나 각종 조미료들 같은 화학약품이 첨가되는데 몸에 좋지 않습니다. 가공식품을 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최근에 두통을 심하게 앓았는데 새벽에 깰 정도였으니 말 다했죠. 추정되는 원인이 집에서 최근의 습관들이 과자 먹기, 소시지, 치즈, 냉동식품 섭취였습니다. 모두 가공식품의 향연이었죠. 최대한 샐러드, 과일 같은 자연에서 최소한의 가공을 거친 음식을 먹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 두 번째, 바른 자세 유지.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이유를 알고 보니 더 지키고 싶어집니다. 자세 유지가 안 되면 두통, 턱관절 장애, 소화장애, 척추질환 등 바른 자세 사람보다 각종 질병에 걸릴 확률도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몸의 자세는 몸의 호르몬이 코르티솔 분비에도 영향을 끼치는데요. 구부정한 자세는 자신감 없는 자세입니다. 즉 그런 자세는 코르티솔 분비가 더 많아집니다. 자신 있는 당당한 허리 펴고 어깨 핀 자세는 코르티솔 분비가 구부정한 자세보다는 적겠죠. 코르티솔은 염증, 질병, 지방 축적을 유발합니다. 평소에 자신 있는 바른 자세를 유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